사랑나무 이야기 원규옥. 우리들의 이야기는 하늘이 맺어준 소중한 사랑으로 서로를 헤아리는 새로운 소망이 되었어라. 신뢰로 다져지는 사랑의 흔적은 단비가 되어 은혜의 강물로 넘쳐나리라. 사랑으로 가꾸어낸 인정의 꽃밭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튼실한 열매를 거두어 내리라. 지상을 채워가는 아름다운 초록의 세상이여, 두 팔 벌린 튼실한 사랑나무의 포근함이여, 화평과 감사의 열매를 달아 그대들과 함께 사랑 깊는 아름다운 동행이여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멋진 시 낭송을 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